안녕하세요. 곧 마흔을 바라보는 30대 후반 여성입니다. 남편은 대학 졸업하고 이일 저일 하다가 카페를 창업해서 운영 중입니다. 저는 공기업 법무팀에서 일하다가 지금은 육아휴직을 써서 일은 잠시 쉬고 있어요. 태어난 지 1년도 안 된 귀여운 딸 하나 키우면서 둘이 살고 있습니다. 시댁과는 딸아이를 임신했을 무렵에 연을 끊었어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드리려 합니다. 우선 시댁은 어느 정도 경제적 여유가 있는 집안이에요. 그렇다고 또 엄청 돈이 많고 그런 건 아니지만 연애 때 남편 말을 들어보니까 나름 유복하게 자란 것 같더라고요. 게다가 위로 누나만 한 분 계시고 자기 말고는 남자 형제가 따로 없어서 시부모님이 독자라며 애지중지 키우셨답니다. 남편 누나분은 가족과 함께 해외에 나가 계셔서 얼굴도 결혼식 때 한번 보고는 그 후로 뵌 적이 없어요. 결혼식에 참석하셨을 때도 비행기표 시간이 촉박하다고 정말 얼굴만 비추고 사진도 안 찍고 그렇게 가셨죠. 아무튼 남편 집안이 그런 반면 저는 입양합니다. 5살쯤 부모님께서 저를 입양하셨어요. 입양도 범죄나 학대를 염려해서 굉장히 까다로운 절차를 거쳐 진행되기 때문에 친부모님만 아니다 뿐이지 저도 부족함 없는 집안에서 사랑받고 컸습니다. 저희 엄마가 몸이 너무 약하셔서 임신이 힘든 몸이셨거든요. 그런데 아이를 너무 원하셔서 저를 입양하셨고 아이를 원하셨던 만큼 저를 큰 사랑 속에서 키워내셨죠. 과한 사랑을 받고 자란 만큼 제가 입양아인 사실을 스스로 부끄럽다거나 제게 있어 부족한 점이라고 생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다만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과는 별개로 입양을 향한 사회적 시선이 아직 불편한 건 사실이었습니다. 남자친구에게 제가 처음 입양하란 사실을 밝혔을 때만 해도 괜찮았어요. 사귀면서 서로 살아온 얘기나 어린 시절 얘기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티가 나기 마련이라 제가 초반에 바로 말해줬거든요. 미리 눈치챘을지도 모르겠는데 나 사실 입양됐어. 우리 부모님 친부모님 아니야. 아, 그래? 그랬구나. 하고 남자친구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별 생각 없이 뭐 먹을지 저한테 물어보는데 그 태도가 저는 오히려 고맙더라고요. 특별히 위로받을 만한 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동안 제가 입양하란 사실을 밝히면 다들 어딘가 동정이나 연민의 눈빛을 했는데 이 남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더라고요. 그 이후에 제가 궁금해져서 왜 그랬던 거냐, 더 궁금한 게 있지 않았냐 물어보니 자기는 말을 얹어봤자 저한테 어떻게 받아들일지 몰랐기 때문에 그냥 말을 아꼈다고 하더라고요. 이때 작은 결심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결혼을 하게 된다면 이 남자랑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결심이요. 이렇게 섬세하고 배려심 많은 사람이면 결혼하고 나서도 큰 문제 없이 서로 사랑하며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결혼은 둘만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저나 남자친구는 입양하라는 사실이 괜찮고 뭐가 문제냐 생각한다 쳐도 시댁에선 썩 좋게 보시지 않더라고요. 아니, 그냥 싫어하셨어요. 출신도 모르고 친부모가 뭐하는 사람일지도 모르는 애를 어딜 집안에 막 들이려 하냐면서 남자친구한테 엄청 화내시더라고요. 남자친구와 저 사이에 처음 결혼 얘기가 오가면서 제가 식당에서 시부모님을 처음 소개받았을 때 화장실 다녀오다가 몰래 들은 말이에요. 곧 남자친구가 시부모님 등살에 못 견뎌 저보고 헤어지자고 하려나 매일매일 조마조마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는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시부모님이 저를 탐탁치 않아 하는 걸 제게 전부 숨기면서요. 아마도 제가 상처받을 걸 걱정했던 것 같습니다. 제 앞에선 끝까지 애써 그런 일이 없었던 척 해주는 남자친구가 고맙기도 했고, 동시에 저도 똑같이 사랑받고 자란 저희 부모님 자식인데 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나 예비 시부모님께 화가 나기도 했죠. 사실 그땐 시부모님이 남자친구에게 화내는 걸 보고 이 결혼 안 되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이후에 남자친구가 홀로 시부모님을 설득했는지 다시 결혼을 추진하더라고요. 시부모님도 저희 결혼을 반기진 않았지만 이미 아들 고집에 못 이겨 허락한 걸 물릴 순 없으니 표정만 불만스러운 내색을 잔뜩 내비치시더라고요. 결국 저희는 어렵사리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결혼 이후에도 시부모님은 계속 제게 눈치를 주셨어요. 한 번은 신혼 초에 시부모님과 남편이랑 또 함께 식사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천식이 있어서 기침을 좀 했거든요. 기침이 잘 안 멎어서 가방에서 손수건을 꺼내 입을 막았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식사 자리이다 보니 예의상 자리를 피해서 기침이 잦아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식탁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무슨 병균 보는 눈을 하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무슨 병 걸렸니? 혹시 폐병 그런 거 아니야? 아, 저 천식기가 조금 있어서 그래요. 심하진 않고요. 그랬더니 시아버님이 깜짝 놀라시면서 천식은 유전되는 거 아니냐? 하시니까 시어머님이 깜짝 놀라서 우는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이거 완전 사기 결혼 아니냐고. 우리 아들이 애 낳으면 그 애도 천식 있는 거 아니냐고. 입양아인 것도 마음에 안 드는데 유전병 있는 며느리가 우리 집안 대를 다 망쳐놓는다면서요. 저는 당황해서 벙쪄 있는데 남편이 대신 나서더라고요. 다들 왜 그러세요 진짜? 천식이 무슨 위험한 유전병이에요. 얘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신경 써서 약 챙겨 먹고 하면 일반인이랑 똑같아요. 그러는 할아버지도 당뇨로 돌아가시지 않았어요?
따지고 보면 천식보다 당뇨가 더 위험한 가족 내력인데 이러는 거 좀 웃기지 않아요? 하면서 시부모님께 다다다다 쏘아붙이는데, 저는 여태 남편이 조용조용하고 유순한 성격인 줄 알았는데 그렇게 차가운 목소리로 뭐라 하는 걸 처음 봤어요. 결국 남편의 말에 할 말이 없어진 시아버님이 수저를 집어 던지면서 에이, 밥맛 떨어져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시는 거예요. 그날 식사 자리는 그렇게 불편한 분위기 속에서 끝이 났어요. 남편은 집으로 돌아가면서 자기가 미안하다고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말라고 대신 사과하는데, 남편만 두고 보면 결혼은 정말 잘한 것 같은데 시댁 생각만 하면 머리가 아팠습니다. 처음 결혼 이야기가 오갈 때부터 소중한 자기 아들을 별 볼 일 없는 저한테 장가보내야 해서 싫단 식으로 말씀하시긴 했는데, 그래도 막상 결혼하면 좀 나아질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다 착각이었나 봐요. 결혼하면서부터 아이 문제로 압박도 계속 주셨어요. 직장 계속 다닐 거냐부터 시작해서 너처럼 부족한 애가 우리 집안에 들어와서 땡 잡은 결혼한 거면 아들이라도 빨리 낳아야지 않겠냐면서요. 남편한테 말해봤자 남편이 저런 스트레스 받을 말들은 굳이 저한테 전하질 않으니까 그 이후로는 저한테 직접 연락을 하셔서 계속 재촉하시는 것 같았어요. 남편은 또 그 사이에 껴서 자기 부모님이 극성이라 미안하다고 저한테 사과하고요. 사실은 저도 임신이 마음처럼 쉽게 되는 일이면 빨리 아이를 갖고 싶었어요. 남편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라고 했지만 저는 어렸을 때부터 꼭 사랑하는 사람을 닮은 아이를 낳아서 키우는 걸 기대했었거든요. 그래서 걱정도 컸죠. 이미 늦은 나이에 결혼했는데 과연 아이를 가질 수 있을까 하고요. 실패도 많긴 했었지만 결국은 축복이 찾아와줬어요. 시간이 오래 걸려 어렵게 생긴 아이인 만큼 정말 조심하고 또 조심했어요. 임신 소식을 알리니 이때만큼은 시부모님도 잘 됐다면서 태어나면 이름은 민호로 하자며 좋아하시더라고요. 시부모님이 미리 지어두신 아이 이름은 누가 봐도 남자 이름이었습니다. 혹시나 딸이 태어나면 시부모님이 얼마나 눈치 주실지 상상도 하기 싫었어요. 하지만 남편은 아이 성별은 중요하지 않으니 둘이 아껴주면서 바르게 잘 키워내자고 저한테 말했어요. 저도 같은 생각이었죠. 시어머님이 이거 먹으면 무조건 아들 낳는다는 한약 지어놨으니 찾아가라고 연락을 하시고, 평소 무뚝뚝하고 저에게 아예 무관심한 태도를 보이시는 시아버님은 별일 없냐고, 몸 건강히 잘 지내냐고 가끔 전화까지 오시더라고요. 180도 달라진 태도에 제가 제일 당황했어요. 아들을 낳아야 한다는 부담감에 미칠 지경이었죠. 임신 16차쯤에 병원에 가서 떨리는 마음으로 아이 성별을 확인했는데 결과는 딸이었습니다.
처음에 딸이란 소리를 듣자마자 시부모님 등살이 걱정돼서 잠시 실망했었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 뱃속 아이한테 갑자기 너무너무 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시부모님으로부터 무슨 얘기를 듣고 어떤 욕을 들어도 아이만은 꼭 아낌없이 사랑해주리라 각오했어요. 남편에게 알려주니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사실 자기는 저 닮은 딸을 좀 더 원했다면서요. 남편에게 시부모님이 뭐라 하실까봐 걱정된다고 말을 흐리니 걱정하지 말라고 자기가 무슨 일을 해서라도 저랑 딸을 지켜주겠대요. 믿음직스러운 모습에 안심이 되었어요. 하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시어머님께 연락이 오더군요. 지금 임신 몇 주 차인데 아직도 뱃속 애가 아들인지 딸인지 보고를 안 하냐면서요. 그래서 딸이라고 솔직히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어쩔 거냐고, 넌 나이도 많아서 둘째를 가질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데 이대로 대가 끊기면 책임지라고, 가만 안 둘 거라고 혼자서 소리소리를 다 지르시곤 끊어버리셨어요. 저는 전화기에 대고 제 잘못도 아닌 걸 계속 사과하는 수밖에 없었죠. 그래도 생각했던 것만큼 역정을 내시진 않으셨어요. 그 이후로는 아예 연락 자체가 뜸하셨거든요. 저는 그동안 하필이면 또 입덧이 오래가서 계속 힘들게 임신기간을 보내고 있었고요. 명절을 앞두고 시어머님께 다시 연락이 왔어요. 망설이다 전화를 받으니 예상외로 살가운 목소리로 이번 명절에 올 거지? 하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에 대고 입덧이나 임신 때문에 가기 힘들다고 말할 수가 없어서 네 어머님 하고 대답해버렸어요. 그리고 명절이 됐죠. 남편이 정말 괜찮겠냐며 시댁으로 가는 차 안에서 묻는데 그냥 대충 괜찮다고 했어요. 남편이 걱정스럽게 보다가 너무 힘들면 나 불러야 돼? 내가 거들어줄게. 나 전도 잘 붙여. 하고 말해줬죠. 말뿐이라도 고마웠어요. 시댁에 도착하니 벌써 기름 냄새며 음식 냄새가 진동을 하더라고요. 입덧 때문에 토할 것 같은 걸 겨우 참고 인사드리니까 왜 이렇게 늦었냐며 또 바가지를 긁으셨어요. 무거운 몸을 이끌고 입덧을 참아가면서 저는 명절 음식을 만들기 시작했죠. 시아버지도 소파에 앉아 TV만 보고 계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이번 명절에도 안 온다며 남편의 누나 욕을 해대고요. 남편의 누나, 그러니까 제 시누이는 제 결혼식 이후로 시부모님을 한 번도 안 찾아뵀어요. 결혼식 전에도 결혼하고 아이 낳은 후로 해외로 나간 이후로는 한국에 들어온 적이 없었대요. 대충 시어머니가 얘기하는 거 봐서는 시누이가 아이 낳고 얼마 안 있어서 시부모님이랑 정말 크게 싸웠다나 봐요. 그래서 명절이나 생일에도 방문은커녕 연락 한 통 없다고요. 남편만 가끔씩 안부전화 주고받는 것 같았어요. 저야 뭐 주변 친구들의 시누이처럼 괴롭히고 부려먹는 것보다 이렇게 대면대면한 사이로 거의 모르는 거나 다름없이 지내는 게 오히려 반갑더라고요.
아무튼 남편은 중간중간 시어머니 몰래 제게 시원한 마실 것도 갖다 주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시어머님 일을 돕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제가 하는 일도 빨리 끝날까 싶어서요. 시어머님은 남편더러 귀한 아들내미는 도울 거 없으니 거실 가서 아빠랑 TV나 보고 있으라고 부엌이랑 다용도실에서 내쫓았어요. 저랑 시어머니만 남아서 명절 음식을 하는 중이었죠. 제가 입덧으로 힘들어하는 걸 보시면서 입덧은 임신 초기에 잠깐 하고 끝나는데 너도 참 제사 준비하기 싫다고 그렇게 다 티나는 연극을 하면 어떡하니? 내가 모를 줄 알아? 너도 정말 애가 독하다 독해. 그런다고 봐줄 것 같아? 아들 품었으면 또 몰라. 하등 쓸모없는 딸 가진 거 가지고 유센유세야 하면서 혀를 차셨어요. 정말 서러웠지만 그래도 꾹 참고 음식 준비에만 집중했어요. 빨리 끝내고 싶어서요. 그런데 얼마 안 있어서 시어머님도 어깨가 너무 아프다며 거기 놓인 전만 부치면 되니까 좀 쉬러 들어가 보겠다 하시더군요. 제가 늦게 와서 자기가 미리 음식을 준비하고 있었으니 나머진 저보고 다 하라고요. 대충 봐도 혼자서 하기에 엄청 많은 양인데 이미 시어머님은 안방으로 들어가 버리셨어요. 결국 저는 메스꺼림을 참으면서 기름 튀는 휴대용 그릴 앞에 앉아 전을 부치고 있었죠. 가만히 앉아 제 처지를 생각하니 갑자기 눈물이 울컥 나더라고요. 부모님도 보고 싶고 친정집 가면 이런 생고생 안 해도 될 텐데 생각했어요. 겨우 전을 다 부칠 때쯤 남편이 오더라고요. 제 옆에 와서는 엄마 눈 피해서 몰래 왔다고, 못 도와줘서 미안하다고, 자기가 밖에 나가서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사왔으니까 이걸로 기분 전환하자고 말했어요. 저는 바닥에 기름도 많이 튀었고 그릴에 있는 기름들도 씻어야 하니까 그동안 잠시 식탁에 앉아서 기다려달라고 말했는데 그릴이 무거우니까 자기가 씻겠다고 대신 드는 거예요. 고마워하면서도 손잡이 말고는 아직 뜨거우니까 조심하라고 경고하려는데 순간 시어머니가 뒤에서 소리치시더라고요. 이게 아들도 못 낳는 주제에? 나 자는 사이에 감히 우리 귀한 아들을 시켜먹어? 성큼성큼 다가오셔서는 팔을 높이 치켜들어 제 뺨을 치시는데 그러다 남편을 밀치더라고요. 남편은 갑자기 일어난 돌발 상황에 놀라서 그릴을 잡은 손을 놓아버리고 그 뜨거운 기름은 제 다리에 쏟아졌어요. 아파서 비명을 지르고 난리도 아니었죠. 남편 차로 빨리 응급실로 가서 다행히 응급처치를 받긴 했어요. 남편이 침대에 누워있는 제 손을 잡으면서 정말 미안하다고 자기 때문이라고 울면서 말하더라고요. 따지고 보면 남편 잘못이 아니라 시어머니 잘못인데 말이죠. 하지만 그때 저는 정말 몸도 마음도 다 너덜너덜해진 상태였어요. 상처를 입을 대로 입어서 빈말이라도 괜찮단 소리가 안 나오더라고요.
여보, 나 도저히 못하겠어. 나 정말 여보 사랑하는데 당신 부모님은 이제 더 못 참겠어. 제가 눈물을 또르르 흘리면서 그렇게 말하니까 남편도 잠시 충격받은 표정이더니 화상 입은 제 다리를 잠깐 보고는 결심했다는 듯 말하더라고요. 나도 당신 힘든 거 이제 못 지켜보겠어. 부모님이랑 더 안 보고 살 수 있게 내가 말할게. 그렇게 저는 시부모님을 그 이후로 안 보게 됐어요. 시어머니 때문에 다리에 화상을 입어서 응급실에 갔는데도 전화 한번 안 하시더라고요. 남편은 그래도 친부모님이다 보니 간간히 연락은 했는데 하루는 시아버님이 남편한테 다리에 화상도 입었고 나이도 많아서 아들을 낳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데 아직도 데리고 살 거냐며 자기 지인 중에 집안 좋고 젊은 여자가 있는데 이혼하고 그 여자나 새로 만나보라고 했다더군요. 그 이후로는 남편도 자기 친부모님이지만 정말 사람이 아니라고 학을 떼면서 다신 연락을 안 해요. 혹시 몰라 중간에 집도 이사했고요. 그러면서 제게만 슬쩍 말해준 건데 사실 제 시누이, 그러니까 남편의 누나는 해외에 있는 게 아니래요. 시부모님과 싸우고 절연하기 위해 해외로 간 척 속인 거고 사실은 자기 남편이랑 아들이랑 한국에서 잘 살고 있대요. 알고 보니 시부모님과 싸우게 된 계기도 시누이가 결혼하고 임신해서 아들을 낳았을 때 그때는 남편이 결혼도 안 한 상태라 대가 끊길 걸 걱정한 시부모님이 시누이한테서 태어난 아들을 자기들이 입양해서 집안 호적에 넣으면 안 되냐고 했다는 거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죠. 어지간히도 아들 좋아한다 싶었습니다. 시누이도 그 얘기를 듣고는 평생 딸이라서 구박당하고 자기 동생, 그러니까 제 남편이랑 여지껏 차별대우 당하면서 키워졌는데 끝까지 이러기냐며 크게 실망해서 연을 끊어버렸대요. 처음엔 남편이 연락해도 잘 받으려 하지 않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비록 차별을 받긴 했어도 제 남편은 잘못이 없었다는 걸 깨달았고 제 남편도 자기에게 미안해하는 걸 알고 둘이 시부모님 몰래 몰래 연락을 주고받았다더라고요. 지금은 시누이랑 남편 사이도 좋아져서 시누이 가족과도 가끔 여행을 같이 간다거나 생일이면 같이 밥 먹는다거나 하는 식으로 자주 만나요. 시부모님 대신 생긴 제대로 된 시댁 식구들이었죠. 제가 시부모님께 당했던 일들을 알고는 시누이가 저보다 더 환해주더라고요. 저는 무사히 예쁜 딸을 순산했습니다. 태어난 딸의 자는 얼굴을 보는데 정말 천사 같고 사랑스럽더라고요. 건강하게 잘 자라주기만 하면 됐지 성별이 무슨 소용인가 싶었고요. 차라리 잘 됐다 싶었어요. 아들의 미친 할아버지 할머니 사이에서 계속 눈치 보는 딸 모습은 상상만 해도 제 가슴이 찢어질 것 같거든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눈치 보고 그랬던 건 저 하나로 족합니다. 제 딸은 평생 행복하고 사랑받으며 당당하게 키워내고 싶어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모두들 행복하세요.